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이 절 하반절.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이 절 하반절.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오늘 배울 말씀은 삼십이 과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요예요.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 친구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면 무엇이 있어야 한다고요? 맞아요. 바로 믿음이지요. 오늘 말씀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나와요. 이야기를 잘 들어보아요.
하나님, 제물을 준비하였습니다. 예배를 받아주세요. 살아계신 하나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합니다. 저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가인과 아벨 모두 각자 농사지은 것으로 예배를 드렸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벨이 드린 예배만 기쁘게 받으시고 그를 믿음의 사람이라 불러주셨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예배를 받으실 것을 믿고 믿음으로 예배드렸기 때문이에요.
오, 하나님, 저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곧 하늘에서 하나님과 만나게 되겠지요. 곧 만나요, 하나님.
이 사람은 에녹이에요. 죽지 않고 하늘나라에 가다니 정말 놀랍지요? 에녹은 보이지 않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을 참으로 믿고 따랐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사람 에녹을 기뻐하시고 바로 하늘나라로 데리고 가신 거예요.
사랑하는 나의 자녀들아, 나는 믿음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값지게 살아가는 너희를 기뻐한단다. 그리고 믿음을 지킨 너희에게 내가 반드시 상을 줄 거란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믿음의 눈을 들어 나를 보렴. 너희를 위해 만든 하늘, 꽃, 나무, 동물들을 보며 나를 느끼고 내가 이 세상을 만들고 다스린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기 바란다.
친구들, 하나님의 목소리를 직접 듣지 못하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지 못해도 하나님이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믿나요?
아멘. 전 믿어요. 저도 믿어요, 하나님. 저도 당연히 믿어요. 저희도 믿어요.
저도 당연히 믿어요. 저희도 믿어요.
저희도 믿어요.
<laughs> 감동, 감동이구나. 이 약속을 꼭 이루어가렴. 내가 너희를 참으로 기뻐한다. 사랑한다, 나의 자녀들아.
친구들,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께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 영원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것이 바로 우리가 받을 상이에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기로 약속해요.
친구들, 성경 이야기 잘 들었나요? 지금부터 복습 퀴즈를 풀어볼 거예요. 잘 듣고 정답을 맞춰보아요. 첫 번째 퀴즈. 오늘 배운 말씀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믿음입니다. 두 번째 퀴즈. 오늘 배운 말씀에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갔던 사람들은 누구인지 모두 골라보세요. 일 번 가인, 이 번 아벨, 삼 번 에녹. 정답은 이 번, 삼 번 아벨과 에녹입니다. 세 번째 퀴즈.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때 약속하신 상을 주신다는 것을 믿었어요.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O입니다. 모두 모두 참 잘했어요. 샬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아갈 때 상 주신다고 약속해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으로 살고 약속된 상을 받는 우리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연약한 나의 맘 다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